근데 저는 아주 이게 말하자면 적절한 긴장관계 유지의 상징적 사례라고 봐요. 자, 음. 대통령이 사면권과 복, 사면 복권권 행사, 그러니까 사면권 행사하는 게 뭡니까? 사면시켜주고 복권해주는 것은 그것이 설령 조금 죄가 남아있고 국민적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용서 화해의 차원에서 국민 통합으로 나아가자의 방점이 찍혀 있어서 사면권을 행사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정당은 어떤 곳입니까? 민심에 수렴하는 창구입니다. 일선 창구입니다. 음. 민심을 수렴을 받아서 선거에서 이기고 집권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보수층과 중도층의 여론이 나쁘니까 당을 이끄는 대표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대통령실에 일부 내 의견을 전달하겠다.
네. 네.
저는 매우 이건 아주 건장, 그러니까 아주 건전한 긴장관계라고 봐요. 더더군다나 이 문제에 대해서 저는 이런, 이런 정도의 여당 대표가 의견도 전달하지 못한다. 이것이야말로 저는 오히려 경직된 관계라고 보여줄 수 있고 음. 한동훈 대표가 어쨌든 육십삼 퍼센트의 당심과 민심의 지지를 받아서 됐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정도의 어떤 민심의 흐름들을 본인이 음. 자기의 정치 정체성 측면에서 보여주는 거 저 나쁘지 않다고 보고 다만 십삼 일 날 이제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의결할 거 아니겠습니까?
음, 다만. 네.
자, 그렇다면 그걸 존중하면 됩니다.
네.
저는 대통령은 언제나 통치행위에서 그 국민 화합이 우선이고 국민 통합이 우선이고 여러 가지 정치적 함의에는 대통령은 특정 정파의 리더가 아니라 국가를 이끄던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의견을 수렴 속에서 내가 마지막 통치행위로서 사인하면 되는 겁니다.
음. 네. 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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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간 벌어질 이런 어떤 논란들이 저는 여권에서 매우 자연스러운 기류라고 저는 봐요.
자연.